제품 소개 공장 팩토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 성능에 최적화된 게이밍 노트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MSI 벡터 십칠 HX 노트북입니다. 이 모델은 게이밍 성능에 최적화된 노트북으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최신 인텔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게임을 플레이할 때 끊김없이 매끄러운 퍼포먼스를 제공하고 최신 그래픽 카드를 탑재하여 고사양 게임에서도 뛰어난 그래픽을 자랑합니다. 게임 중 프레임 drop이나 lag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. 십칠 인치의 화면은 게임을 플레이하기 충분하고 선명한 해상도는 게임의 몰입감을 증가시킵니다. 장시간 게임을 하다보면 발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고성능 cooling 시스템으로 소음 걱정, 발열 걱정 없이 장시간 게임이 가능합니다. 알지비 키보드로 내 취향에 맞게 customizing이 가능해 나만의 특별한 키보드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. 고사양 게임도 끊김없이 구동할 수 있는 성능과 완벽한 cooling 시스템, 넉넉한 화면 크기와 높은 주사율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한 게이밍 노트북. 고사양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노트북. 가격 대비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될 MSI 벡터 십칠 HX 노트북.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구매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